가자.
어, 라, 라이트닝. 전 먹어야 돼.
저걸 먹으면 안 됐지.
왜요?
아니다.
저거 쓰레기예요?
아니, 저걸 안 먹고 블랙 드래곤 안 가잖아. 요번에 상점에서 이천오백 원짜리 라이팅 쓰, 라이팅 그걸 지팡이에 사면은 구백구십구 번 쓸 수 있단 말이야.
예. 예. 아이, 큰일 났다. 꼬였다. 음.
그걸로 그 보라색 잡아놓으면 되는데, 라이팅 지팡이로.
그냥 가, 갖고 있다가 일단 팔면, 아니, 파는 게 아니라 힐반지 살려고요, 저.
팔아도 안 되지.
일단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, 제가.
그러니까 보라색 그거를 라이팅 지팡이로 구백구십구 번을 잡아놓으면 되잖아. 근데 그거 이십 번밖에 못 쓰잖아. 이십 번 잡은 뒤에 어떻게 할래?
아. 그럼 어떡해요?
어떡하긴 망한 거지. 그냥 알아서 다.
아, 그런 버그가 있었어요?
아, 아버지, 아, 엄마.